안녕하십니까, 에이치엘 포 씨브이지입니다. 어, 오늘은 안오미 유튜브 구독자님 정땡땡님입니다. 어, 폰은 삼성 갤럭시 S 칠, S 칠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폰을 부팅을 시켜서 안오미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유에스비 데이터 케이블을 차량 유에스비 포트에 꽂으시고, 어, 반대쪽은 지금 부팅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 S 칠 충전 단자에 삽입시키면 되겠습니다. 지금 삽입시키면 안되고 홈 화면 아래 Screen to Auto super user 권한이 허용됨 이렇게 문구가 나타납니다. 예, 그때 꼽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나타날 때까지 잠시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바탕화면이 나왔고요. 예, 예, 나타났죠? 예, 이때 예, 꼽아 주시면 됩니다. 네, 예, 꼽아 주시면은, 어, 안드로이드 오토 시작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폰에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게끔 권한을 모두 다 승인시켜 주셔야 됩니다. 네, 예, 폰에서는 이상이 없이 되었고요. 여기 시계 오른쪽에, 에, 운전대 모양 마크하고 안드로이드 오토 마크 보이죠? 예, 아이콘이 보이면은 폰에서는 이상 없이 실행이 되었고, 다음은 내비에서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예, 바로, 어, 화면이 나왔습니다. 이거 안드로이드 오토, 어, 메인 화면 되겠습니다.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에 예상치 못한 오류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것은, 어, 이 우리 회원님이 안드로이드 오토 시작 시 내비게이션이 작동 안 되게끔 조치를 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어, 종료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어, Screen to Auto가 실행이 됩니다. 어, 내비가 구동 안 되게끔 이렇게 해 놓은 폰 되겠습니다. 네, 예, 바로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어, 메뉴 화면으로 바로 진입을 했죠. 여기 모든 차량용 앱 확인해 볼까요? 네, 그러면은, 어, 설치된 구글에 관련된 안드로이드 오토에 관련된, 에, 아이콘하고, 어, 버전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예, 안드로이드 오토는 구삼육삼 일사삼사 버전이고요. 예, Screen to Auto는, 어, 삼십칠 버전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Screen to Auto를 클릭해서 계속 안오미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에, 이 화면이 Screen to Auto 어, 메뉴 화면입니다. 위에 에, 뒤로 가기 화살표였죠. 네, 그러면은 폰하고 미러링이 시작됩니다. 네, 에, 넷플릭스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우는 백살이 되면 아리따운 여인이 될 수 있고 사내가 되어
네, 에, 넷플릭스 이상 없이 잘 실행이 되죠.
천년을 산 여우는 하늘과 통하.
다음은 유튜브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에, 유튜브도 이상 없이 잘 실행이 됩니다. 다음은 어, 동영상 확인해 보죠. 네, 에, 동영상도 이상 없이 잘 실행이 되었습니다. 네, 지도 안 나온 이유는 여기 서비스 disable로 어, 활성화해서 안드로이드 오토 시작 시 내비가 안 나오게끔 설정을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안 나왔습니다. 네, 폰은 어, 삼성 갤럭시 에스 칠은 안 오면 안 되죠. 안 오면 안 됩니다.
커스텀 롬 작업으로 어, 안드로이드 버전을 십으로 만들었습니다. 십으로 만들어 가지고 안오미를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조치를 한 어, 폰이 되겠습니다. 네, 에, 이 폰은 우리 회원님이 몇 가지 프로그램을 설치 중에 에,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스크린 토토가 나타나질 않아서 어, 에이에스 신청한 폰 되겠습니다. 여기 스마트폰 화면. 그래서가 어, 스크린 토토는 어, 삼 점 칠 버전으로 어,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네, 에, 에이에스 에이씨 공육이 버전에서 어, 스크린 토토를 클릭해서 시킨 겁니다. 네, 에, 오늘은 어, 안오미 유튜브 구독자님 정땡땡님입니다. 폰은 삼성 갤럭시 에스 칠이었고요. 네, 에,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